찬송가 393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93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심이 두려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 모든 흑암의 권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앞길이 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15장 1절에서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절에서 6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망대를 준비하고 전배 50명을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서 이르되 너는 어느 성 사람이냐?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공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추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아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한 자 압살롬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14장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제 다윗 왕과 압살롬이 화해하는 내용으로 끝을 나게 되죠. 자, 그런데 압살롬은 겉으로는 화해하는 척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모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5장에서는 바로 이제 모반을 실천에 옮기게 되는데, 백성의 민심을 모아서 이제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그 내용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이후에 다윗 왕과 화해한 후죠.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망대를 준비하고 전배 50명을 세우니라. 자, 전배는 이제 왕이 행차할 때 그 앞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절하게 하는, 길을 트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지금 압살롬은 마치 자기가 왕이 된 것처럼 그런 이제 굉장히 화려한 그런 이제 이 무장을 하게 되죠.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이런 이 겉으로 이제 잘 보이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죠.
이 압살롬이 이제 모반을 일으켰다. 이 소문이 들리자 다윗 왕이 이제 얼른 예루살렘을 피하게 되죠. 왜냐하면은 이미 압살롬은 2년간 복수의 칼을 갈고 있다가 암논을 죽인 이 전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다. 이것은 이제 틀림없이 그동안 철저히 준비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고 이제 다윗이 급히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난, 아버지가 떠난 그 자리를 압살롬이 들어와서 장악하게 되는데, 결국 압살롬은 그 나라가 길지 못합니다. 잠깐 예루살렘을 점령했다가 다시 전쟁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게 되죠. 그의 나라가 길지 못하죠. 압살롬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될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한번 알아보겠는데, 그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아니라 스스로 왕이 된 자예요. 오늘 1절에 보면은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그러니까 스스로 이 왕이 되려고 작정한 거죠. 이 다윗과는 전혀 다르죠. 다윗은 왕이 될 때까지 무려 세 번에 걸쳐서 이 하나님의 종에 의해서 공식적인 기름 부음을 받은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름 부음 공식적인 그 왕이 다윗이었는데, 지금 압살롬은 그런 과정이 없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왕이 됩니다. 자기 힘과 자기 지혜로 왕이 된 사람이죠. 신명기 17장 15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왕이 될 자는 반드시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왕이 되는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택한 자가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왕이 되겠다? 그것은 인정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가 오직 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왕이 되었고 또 다윗이 왕이 되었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압살롬은 스스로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종 다윗을 이제 몰아내게 되죠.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진정한 권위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임하는 것이죠. 스스로 권위를 얻으려 했던 천사 루시엘은 타락하여 사단이 됩니다. 또 스스로 선과 악을 분별하여 했던 이 아담과 하와는 타락해서 사단의 종이 되죠.
성경은 스스로 높아지려는 이것을 이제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잠언서 15장 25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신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겠다라는 거죠. 또 잠언서 16장 5절에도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자, 마음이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잠언서 16장 18절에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만하면 반드시 망하게 돼 있다는 거죠. 교만하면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다는 거죠. 스스로 세운 권위는 바로 그것을 세운 자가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거짓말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기가 세운 권위이기 때문에 이 공신력이 없는 거죠. 오늘 2절에 보면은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 그 사람을 불러서 이르되 너는 어느 성 사람이냐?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자, 여기 보면은 압살롬은 재판을 청하러 온 사람들의 이 사정을 듣기도 전에 그 사람에게 먼저 유리한 판결을 내립니다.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자, 지금 자세히 사정을 듣기도 전에 네가 옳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공의의 판단이 아니죠. 사람을 즐겁게 하는 판단이죠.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판단이죠. 이런 재판은 굽은 판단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거죠. 또 내 송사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고. 자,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다윗을 은근히 비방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정치가 바로 불완전하다는 것을 비방함으로 인해서 민심을 다윗에게서 떠나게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 이간하는 자예요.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자기의 그 정당성을 내세우기 위해서. 또 이 거짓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오늘 4절과 5절에 보면은 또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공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와서 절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추니. 자, 입을 맞춘다는 얘기는 바로 그 사람에게 최대의 호의와 친절을 베풀고 그 사람과 화목한 관계를 맺겠다, 이런 이제 의도죠. 그런데 여기서 압살롬은 그 사람의 마음을 유익하기 위해서 한 거짓된 친절이라는 거예요. 거짓된 이 표현이라는 거죠.
속으로는 자기 이익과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런 자기 욕심이 있으면서 겉으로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보이는 거죠. 이것을 외식이라고 하고, 외식은 거짓말이요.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는 거죠. 이 6절에 보면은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자, 이 말은 무엇이냐? 국가를 분열시킨다라는 거예요. 국가의 힘을 분산시키는 거죠. 한 국가가 강한 힘을 갖기 위해서는 왕을 중심으로 온 국민이 똘똘 뭉쳐야 됩니다. 한 마음, 한 중심이 있어야 돼요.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한 국가에 두 왕이 존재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압살롬은 지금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있는데 자기 스스로 높여서 이 왕이 되려고 합니다. 원래 압살롬의 위치는 왕을 도와서, 왕을 협력해서 함께 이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자기의 위치죠. 자, 그런데 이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왕께로 향하지 못하게 하고 자기한테 향하게 하는 거죠. 백성들의 혹 왕에게 불만이 있다 할지라도 압살롬은 그들을 잘 설득하고 구슬려서 왕에게 순종하게 하는 것이 자기 역할이에요. 근데 도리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해서 자기한테 집중하게 만드는 거죠. 이것을 이제 모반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께 반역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실한 신앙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거짓된 신앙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실한 신앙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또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내게 아무리 유익이 되어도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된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영광을 취하게 돼요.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뜻을 우선시합니다. 오늘 압살롬의 신앙은 거짓된 신앙이었어요. 자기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고 자기 이름을 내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을 보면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지만 이 땅에 오실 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직 아버지의 영광만을 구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자기 영광을 나타내려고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아버지 뜻에 복종하게 됩니다. 아버지 영광을 나타내요. 요한복음 8장 54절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게 영광을 돌리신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영광은 아버지께서 주신 영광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영광을 받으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님에게 능력을 주시고 예수님을 존귀하게 여기신 것. 자, 이것이 바로 순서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토록 많은 능력을 행하셨지만 스스로 영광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영광으로 이 땅에서 사셨어요. 요한복음 12장 28절에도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항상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했다라는 거죠. 자기를 영광스럽게 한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했을 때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그 충만한 영광을 아들에게 주신 거죠. 예수님의 공생애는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그런 삶이셨습니다. 우리 또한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충만한 그분의 영광을 주시고 그 영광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것이 진짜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영광이죠. 요한복음 17장 22절에 보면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자, 아버지께 받은 영광을 누구에게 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아버지께 받은 영광을 제자들에게 주었다. 곧 제자들이 받은 영광은 예수님께서 주신 영광이에요. 스스로 취한 영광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영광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이 우리에게 영광을 주셨을 때 그것은 받을 수 있어요. 왜? 그것은 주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랑하거나 스스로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오늘 이 압살롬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압살롬은 사단의 종으로 쓰임받아요. 불의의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압살롬처럼 불의의 도구로 쓰임받는 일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보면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조심스러운 경고를 합니다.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 이 말씀 무슨 말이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지 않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했다라는 거죠. 아마 고린도 교회처럼 많은 은사를 받은 교회가 없었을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예언이라든지 어떤 이 환상이라든지 방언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은사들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그것이 자기 영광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 능력이 생기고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면은 자기 스스로 영광을 세우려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됩니다. 그런 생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얼른 우리의 영광을 잠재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4장에도 보면은 루스드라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앉은뱅이를 바울이 일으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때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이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한테 내려오셨다 하면서 이 바울하고 바나바에게 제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이것을 알고 이 바울과 바나바가 깜짝 놀라서 옷을 찢으면서 사람들을 말리게 되죠. 우리는 사람에 불과하다. 우리를 위해서 제사 지내지 말라. 오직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 소리지를 지르는 내용이 나오죠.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 영광을 취하려고 했다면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대접받고 그리고 칭찬받고 부귀영화를 누렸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능력을 자기 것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돌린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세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칭찬하고 나를 높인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우리의 자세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이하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에 파당이 있었어요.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이 각각 자기들이 추종하는 지도자가 있었는데 이것을 이 사도 바울은 굉장히 강하게 책망하게 돼요.
왜 그러느냐? 사람을 따르는 것은 그 사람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이하에 보면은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과 아볼로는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영광을 자기들이 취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을 내 영광으로 삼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영광이 아닙니다. 진정한 영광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야 돼요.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것이 진정한 영광이에요. 사람이 칭찬해 준다고 거기에 의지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인본주의 신앙으로 변질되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기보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나타나는 것, 보이는 것, 인기 좋은 것, 이것을 하려고 하는 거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혹 자기가 영광을 받을까봐 굉장히 조심하는데 고린도후서 1장 24절에 보면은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주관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믿음을 주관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추종하게 돼요. 나는 누구의 제자다, 이렇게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바울은 사람들의 믿음을 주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진정한 영적 지도자는 사람들이 자기를 따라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역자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 압살롬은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하여 자기에게 집중하게 합니다. 자기 영광을 스스로 세워나가려고 해요. 교만한 것이죠. 곧 전쟁터에서 이 자기의 영광, 자기가 그토록 자랑하던 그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올무에 걸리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스스로 세운 영광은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그 영광은 오래 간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내 이름은 지워지고 내 영광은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이 진짜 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더 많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압살롬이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질하여 자기의 영광을 세우려고 했던 이 어리석은 우리를 우리가 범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정부와 의료진 그리고 경제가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과의 관계가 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이 새벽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